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한나입니다. 여러분들, 시드니가 변하고 있어요. 그쵸? 시드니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변하냐면 CBD가 이제 완전히 많이 옮겨지죠. 그 제2의 CBD 여러분들 다 아시는 파라마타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파라마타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2의 CBD 파라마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준비해 놓은 PPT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BD에서부터 파라마타는 30km에 위치해 있고요. 이 지금 CBD, 파라마타 CBD를 바꾸는데 거기에 지금 투여되는 규모가 26 billion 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엄청나게 높은 오피스 빌딩, 주상복합 타워, 극장, 레스토랑, 엔터테인먼트, 다양한 새로운 시설들이 그쪽으로 다 옮겨갈 예정입니다. 이미 정부 부처와 유명 기업들이 많이 그쪽으로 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통인데요. 교통은 파라마타는 바로 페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차, 버스, 페리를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향후 light rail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Light rail은 제가 전번 그 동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한번 light rail만 따로 떼서 light rail만 저희가 따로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Light rail은 시드니에 지금 light rail은 일단 stage 1과 stage 2가 있습니다. Stage 1은요 2023년 완공 예정이고요. 모두 다 stop은 모두 다 16개로 이루어졌고요. 웨스트미드에서 시작해서 칼링포드까지입니다. 그 안에 파라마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stage 2는 아직 정확하게 플랜이 다 fix되지 않았습니다. 10개가 될지 11개가 될지 12개 요 사이입니다. 그래서 10개에서부터 12개의 정거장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시작은 어밍턴에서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에는 웬트워스 포인트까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2026년 완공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기에 light rail도 들어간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 공사가 시드니에 지금 있는 것 중에서 공사를 우리를 너무 이제 도로를 많이 이렇게 딴 길로 가야 되고 이렇게 많이 하고 여기저기 사인이 많이 붙어 있는 거가 바로 이 웨스트 코넥스입니다. 웨스트 코넥스는요, 신공항 베이처스 크릭에서 생기는 신공항 2026년 완공 예정이죠. 그거에서부터 전부 다 연결이 되는데 바로 이 파라마타라고도 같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빌딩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이 파라마타가 그렇게 제2의 CBD가 되면서 제2의 CBD가 된다라는 거는 상업 중심 지역이 시드니 한복판 town hall 말고도 이쪽으로 옮긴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어마어마하게 오피스 건물들이 들었습니다. 모두 다 6개의 빌딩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바닥 면적은 모두 다 3헥타르입니다. 그러니까 CBD 안에서도 이런 3헥타르를 찾을 수 있다는 게 어마어마한 사실이죠. 그래서 모두 다 6개의 빌딩인데요. 저랑 빌딩 1에서부터 6까지 여러분들 같이 보실 거고요. 이게 완공이 다 되면 호주에서는 상업용 건물로는 가장 큰 오피스 건물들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 완공이 되면 이건 모두 다 오피스 면적이 29만 square가 될 거고요. 이 안에 모두 다 23,500명이 이 안에 근무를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럼 stage 1인 1 Parramatta Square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니셜로 빼서 1PSQ, 1 Parramatta Square 이래서 1PSQ라 그러는데요. 자, 개발사는 차터홀이 합니다. 여러분들 차터홀에 대해서 제가 또 언제 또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차터홀은 지금 시드니 CBD라고 우리가 보는 town hall 그쪽으로 해서 저쪽 마틴 플레이스, 뭐 서큘라키까지 웬만한 commercial 빌딩의 개발은 거의 차터홀이 많이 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빌딩은 15층으로 이루어졌고요. 이미 이거는 2016년에 완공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웨스턴 시드니 대학교 캠퍼스가 40년 리스로 해서 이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PwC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워터 뉴사우스웨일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소는 바로 맥쿼리 스트리트 169번지 맥쿼리 스트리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웨스턴 시드니 대학 학생 수만 10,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규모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오피스 면적은 모두 다 26,500 square입니다. 그래서 규모는 140 million 달러의 규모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가 지금 파라마타로 CBD를 옮기면서 제가 이렇게 뭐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요. 가장 신경 쓴 것 중에 하나가 다들 친환경, 그 다음에 에너지예요. 그래서 이 빌딩도 전부 다 A grade 빌딩으로 만들어져서 친환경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효율, 에너지 efficiency를 굉장히 올린 그런 디자인 건물로 되어 있고 이미 2016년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두 번째 Parramatta Square입니다. 2 Parramatta Square라고 하고요. 이거는 시드니 워터 타워여서 시드니 뉴사우스웨일즈 워터 분들이 거의 다들 이거를 쓰게 됩니다. 자, 이거의 개발회사는 멀티플렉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랑 이게 이제 모두 다 6개 빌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첫 번째는 아까 뭐였죠? 차터홀이었어요. 두 번째는 이렇게 멀티플렉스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분들이 회사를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저희가 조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One Parramatta Square랑 같이 같은 높이입니다. 15층짜리 건물이고요.
모두 다 규모는 182.3 million 달러입니다. 자, 오피스 면적은요, 23,000 square고요. 상가 면적은 340, 상가는 굉장히 많지 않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는 모두 다 직원이 1,400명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이 빌딩도 친환경 디자인, 그 다음에 단열, 태양광을 쓰고, 그 다음에 또 우수 저장 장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recycle 시스템까지도 갖춘 그런 빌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에 걸맞게 시드니 워터 타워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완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3 Parramatta Square, 바로 NAB, 우리 은행이죠. NAB 센터로 쓰고 있는 건데요. 올해 4월에 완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새 빌딩이죠. 자, 이 프로젝트의 개발회사는 워커 코퍼레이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한번 조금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보세요. 차터 올라왔고요. 멀티플렉스 있고요. 워터 코퍼레이션이 여기에 지금 파라마타 CBD에 지금 오피스 빌딩들에 관여합니다. 오피스 면적은요. 오피스들 다 해서 면적은 45,000 square고요. 이거는 NAB가 하고 그다음에 주정부 오피스가 여기에 NAB는 벌써 12년 리스로 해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주정부 사무실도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A grade 상업용 개발 프로젝트 있고 이 안에 지금 뭐 이미 벌써 child care도 들어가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3층까지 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중앙에 atrium 공간이 있어서 또 이렇게 다들 이렇게 서로 또 만남의 장소나 그렇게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조각 같은 것도 조각물 같은 것도 이렇게 구조물들 그런 것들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ground floor에는 412 square가 전부 다 상업 상가 공간이 들어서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빌딩은 다 이제 완공이 됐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네 번째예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제 지금 네 번째 지금 빌딩은 부분적으로 지금 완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4 Parramatta Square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4 파라마타는요. 오피스 면적이 7만 square고요. 그 안에 상가만 3천 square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5천 명의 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 직원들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5천 명 엄청나죠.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depart를 좀 보면은요. Department of Planning 당연히 그 다음에 Industry and Environment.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개발에 관련돼 갖고 하는 것들 정부기관들은 지금 다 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핵심 부서들이죠. 여기는 여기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finance 관련돼서도 finance 서비스와 innovation들이 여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빌딩부터가 제가 봤었을 때는 굉장히 조금 센세이셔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주정부 사무실 사람들 거의 만나고 싶으면 네 번째 빌딩 가면 <laughs> 다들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빌딩 보겠습니다. 5 Parramatta Square. 그래서 소 빌딩 제목은 또 뭐냐면 Civic Centre for Parramatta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많은 여러 가지 행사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겠죠. 자, 이 빌딩은 2020년 요번에 6월에 착공을 시작을 했고요. 2022년 4월에 완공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상업용 건물은요, residential보다 훨씬 더 건축 기간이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고서는 왜 이렇게 빨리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냐하면 안에 들어가는 거가 주거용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덜 들어갑니다. 시간이. 그래서 조금 더 빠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City of Parramatta에서 진행하는 총 130 million 규모의 civic 빌딩이고요. 이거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6층 건물이고 이 안에 대회의실, 도서관, 서비스 센터, 그 다음에 커뮤니티 공간까지 전부 다 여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건축회사로 굉장히 유명한 세 회사가 합작으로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civic space만도 8,000 square가 됩니다. 자, 여기에 요번에 짓는 모든 빌딩은요, 얘기할 것도 없이 다들 5스타 친환경 디자인, 뭐 단열, 태양광, 또 우수 저장장치, 리사이클링 이런 것들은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번 이 다섯 번째는요, 2022년 4월 완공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빌딩인데요. 재미나게 이 빌딩의 이름을 6 and 8 Parramatta Square. 그래서 소제목으로는 Sky Tower입니다. 여러분들 제목에서 벌써 다 나오죠? Sky Tower라 그러면 엄청나게 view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빌딩은요, 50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호주에서는 상업용 건물로는 이게 지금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완공이 되면 시드니 CBD 다 보이고요. 블루마운틴 전경까지 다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오피스 빌딩이 호주에, 그것도 시드니에 생기네요. 자, 건물 규모를 좀 보면은요. 오피스 빌딩인데 1.7 billion이고요. 50층까지 지니까 굉장히 많이 들죠. 그 다음에 프로젝트 개발 회사는요, Water Corporation이 합니다. 그 다음에 안에 오피스 면적은 12만 5천 square가 전부 다 될 거고요. 이 안에 모두 다 근무할 사람들은 4,200명이 근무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빌딩의 하이라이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CBD와 그 다음에 블루마운트까지 전경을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오피스 빌딩이 되겠습니다. 자, 시드니가 엄청나게 변하죠. 여러분들 부동산에 관련해서 제가 어느 영상인가 말씀드렸습니다. AK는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이제는 부동산을 누가 샀대 누가 샀대 남편한테 졸르고 이래서 부동산 사시는 게 아니라 부동산 공부하셔서 특별히 개발 계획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시는 거가 그게 바로 부동산의 capital gain, 시세 차익을 높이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유익한 정보를 계속적으로 저희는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은 저와 같이 파라마타, 앞으로 파라마타가 제2의 CBD가 어떻게 변모하는지 그 6개 빌딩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